자, 저기 이 시점에서 우리 아까 말씀하신 전문가, 인생 전문가한테 한번 조언을 얻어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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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또 인생을 이분은 아마 이분도 나이가 꽤 연세가 많으신데 이분은 지금 이렇게 느끼지 않을 거예요. 인생이 하도 파란만장해가지고.
음,
자, 연결 한번 해볼까요?
예.
스피커폰 volume up.
음,
어? 전화를 안 받네?
하하.
인생이 다채로워서
음. 이 사람 또 뭔 일 난 거 아니에요?
이것도 그러니까 인생이 뭐 이게 알 수 없는 분이라 오늘 뭔 일이 있나 보네.
음, 음,
네네, 전문가입니다.
<laughs> 아, 네.
음.
인생 전문가시죠?
네, 라이프, 네, 네,
네, 네, 라이프. 자, 질문을 드릴게요.
예,
자영업 하는 40대 후반 남성인데요.
자영업, 네.
네, 맨날 하루가 똑같죠? 뭐 가게 가서 일 보고 누워서 스마트폰 보고 그러면서 어렸을 때는 하루가 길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자고 일어나면 한 살 먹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이분이 진정 물어보고 싶은 건 어떻게 하면 심리적으로 마음속으로 시간이 길게 느껴지는 그런 여유를 가질 수 있을까?
음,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제 인생 전문가로서 제가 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야 돼요.
네. 네네네.
아,
네, 우선 이분한테서 좀 길게 인생이, 어차피 이제 밥 벌어먹고 노동하는 시간을 줄일 수는 없어요.
네. 네네.
음.
인생을 좀 길게 느끼시려면은 우선 유튜브를 끊으셔야 돼요.
<laughs>
<laughs>
네, 우선, 예, 우선 잡아먹는 게 있어요.
아, 끊으라고요?
음, 음,
시간은 한정적이죠.
어,
그러니까 인생 전문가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나이가 먹을수록 이 나이의 숫자는 시속과 같다.
음.
네네네.
예, 그만큼 빨리 빨리 넘어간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네.
그러니까 민첩하고 예민하게, 그러니까 예민하게 이제 인생을 대비하지 않고, 아, 이거 다 뻔해, 뭐. 어차피 나 밥 벌어, 밥,
예, 두고 가세요. 두고 가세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누가 와가지고. <laughs>
아, 예. 인생은 두고 갈 수 없어요.
아, 딱.
예.
인생은 두고 갈 수 없어요. 근데 이분은 그래도 자영업자를 하시는데 일은 있으시니까 다행이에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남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게 그래서 인생이 길게 느껴지는 그 남는 시간을 내 머리에, 이제 뇌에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편한 방식들.
편한 방식들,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 스마트폰, 뭐 맨날 하던 일들 같은 것만 하면은 시간이 엄청 빨리 느껴져요.
네.
음.
근데 이 남는 시간에서 굉장히 쇼킹한 일들을 하다 보면은 내가 여태까지 하지 않았던 일들 하다 보면 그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고 그 날을 기억을 하게 됩니다.
음. 네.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새로운 걸 도전하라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좀 자기에게 좀 불편한 거.
근데 이분이 지금 그런 얘기예요.
네.
뭐 해야지, 뭐 해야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아, 현실이 뭐 좀 녹록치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그건 이해하시죠?
네, 저번에 제가 방송 잘 보고 있는데 우리 최 사장님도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다고.
네.
네, 이분은 똑같은 거예요.
아,
이 여가 시간을 그 휴대폰 들고 유튜브 보는 게, 누워서 유튜브 보는 게 제일, 제일 즐거워.
<laughs>
응?
네.
그리고 몸도 괜히 힘든 것 같아. 근데 예, 사람의 몸이라는 게요, 자동차와 같아요.
힘들죠. 그거는. 네. 네.
그러니까 매일매일 돌리게 돼 있어.
아, 일하고 왔잖아, 지금. 가게 보고 왔는데.
아, 근데 길게 느끼고 싶다면 원함이 있잖아.
음.
원함이 있잖아. 그럼 더 돌려야지.
원함이 있으니까. 네.
예. 그러면 시간이 길게 느껴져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 마음이 굴뚝 같은데 뭐 마음이 굴뚝 같아, 굴뚝 같다고 이건 누구나 하는 얘기예요.
아,
아, 편하게 생각을 하세요. 더.
어.
아, 나는 굴뚝 같지만 이렇게 살래.
아, 그냥 포기하고? 네, 네.
네. 근데 40대 후반이라고 하시잖아요.
네네.
요즘엔 60대 후반도 포기를 안 해요.
음.
아,
그렇죠.
네.
<laughs>
요즘에 60대 후반도 포기를 안 하는데 40대 후반이 이러면은 분명히 이 자영업 지금 하시는 일 있지 않습니까? 제가 악담을 하는 거 아닌데 여기도 일이 막히게 돼요.
네네. 아,
점점 사고가 갇혀요.
어.
편한 식으로만 하다 보면은 누군가가, 저 되게 경쟁을 싫어하는데 누군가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좀 더 빠른 놈들이 와요.
예, 예.
그래서 자기가 계속 새로운 것을 해야지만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변화가 없어요.
아.
음.
그래야지 좀 더 전문성이 생겨요. 왜 제가 전문가입니까?
전문가님 말씀은 자기를 이기고 어쨌든 새로운 걸 많이 해.
언제? 네.
더 시도하고.
그렇죠.
음.
100번 마음 가지면 뭐예요?
예.
100번 마음 가지면 뭐예요? 우선 지금 right now.
네.
네, 아무거나도 해보면 힘들어 보면 그 다음 거는 조금 덜 힘들어져요.
음. 네, 네. 네. 음.
네네. 어차피 사람들 다 시간 없어요. 근데 그렇게 유튜브 할 시간은 있다?
네. 유튜브 보는 거야, TV 보는 거랑 비슷한 거지, 뭐 그냥.
음.
예.
예, 옛날에 TV와 비슷한데 그것보다 더 중독성이 있어요. 왜냐면은 똥 쌀 때도 보고.
예. <laughs>
<laughs> 뭐 가족이 있건 없건 그 가족이 3명이면 3명이 똑같이 다 유튜브 보고 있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더 바보가 돼요.
예.
사고를, 왜냐면은 이 시각적인 거 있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해결을 해줘요. 생각할 것도 안 주고, 뭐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줘요, 사람한테.
네. 네네네.
자, 이거 뭐, 우선 그걸 끊어야 돼. 그거 한 4시간 보실걸요? 하루에?
어.
그 4시간. 4시간.
네.
그 인생 전문가들 중에 스승이 있어요. 지금은 시골 가셔가지고 이제 집 짓고 사시던 분인데 다 끊고, 아, 그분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네.
이 젊은 여자랑 결혼하고 그랬던 분이 있는데, 하여튼 제자랑,
젊은 여자랑 결혼한 사람이요?
네, 제자랑, 다른 추종자랑, 444 법칙, 뭐 그거 아세요? 뭐 하루에 4시간만 일하고, 4시간 자기가 원하는 거 하고.
어.
예, 뭐 하여튼 뭐 그 법칙을 하셨던 분이 있는데, 그분, 그 훌륭한 분이에요.
네.
근데 우리 현대인들은 그 중요한 자기한테 주어진 4시간, 4시간을 너튜브에 다 쓰고 있다.
어. 아, 그 자꾸 저 유튜브 얘기 이제는 좀 이제 저 그만하시고요.
그렇지만 왜 우리는 유튜브를 한다. 그렇지만 우리는 사고를 하게 하잖아요. 불편하게 만들잖아. 우리의 얘기로.
어, 그럴까요? 예.
이분의 생각을 불편하게 만들어. 그리고 계속 제가 쪼잖아요.
음, 음, 어,
네, 사고하게 만들죠.
음.
어,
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시각적으로 막 계속 움직이는 걸 보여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
귀를 열게 하지.
음. 어쨌든 전문가님 말씀은 일으켜 세워서 시도해 새로운 거 많이 하고.
<laughs> 네네. 네. 네, 너무 뻔한 얘기인 것 같긴 하지만 지금 당장입니다.
네. 아, right now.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당장 아니면 기회는 없어요.
어, 네.
Now or never.
네. 아, 네.
예, 바로 지금.
네.
네, 그때 아니면은 똑같아요.
네.
또 똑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본업에도 위험이 닥칠 것이다. 이렇게 살다 보면.
아, 네.
예.
잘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저 전문가님 의견은 서 작가님 그 의견이랑 비슷하네요.
음. 비슷한데 이제 조금 더 새로운 진단을 해주시는 것이 예, 그건 구체적인 방안이고 내가 지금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어떤 향해 나가지 못하면은 내 지금 일마저도 도태될 것이다 라는 얘기에 저는 이 전문가님의 핵심이 있다고 봐요.
유튜브를 그만 봐라. 아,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은 공감은 해요.
어, 어, 음, 음,
예. 그리고 이렇게 자꾸 새로운 거 하라는 얘기를 제가 하시니까 잠깐 제 그 상상의 얘기를 하면
음, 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타임라인이라는 게 있어. 만약에 0살 죽을 때까지 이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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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갖고 도장 하나 씌는 거야. 타임스탬프를 찍어요. 근데 사람의 그 인생에서 타임스탬프가 찍힐 때 한 번 찍힌 게 똑같은 도장이 두 번째, 세 번째 찍히면 도장이 옅어져.
음, 음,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같은 일이 여러 번 계속 있으면 도장이 약이 달아버려.
음, 음, 음,
그래서 시간도 똑같고 벌어지는 일도 똑같지만 뒤에 가면은 희귀미리해지는 거야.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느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 일이 더 많은 것도 맞아요.
음,
근데 나이가 들면 찍히는 도장이 옅어지기 때문이 아닌가.
음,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도장을 새 걸로 바꿀 수 있느냐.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도장을 갖고 오는 것도 좋은 일이죠.
음. 욕망하라. 끊임없이 욕망하라.
네, 새로운 도장을 갖고 옵니다.
음, 음,
새로운 걸 찍어요. 근데 저가 만약에 이제 다르게 생각하자면 도장 약을 좀 칠하면 되거든요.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머리를 비우면 돼요, 뇌를.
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음,
욕망, 이거 자기를 저기를 하지 마. 그거 포기해.
음,
그거 저그래 좋은 방법이에요. 도장을 씻어갖고 새로운 약을 발라주는 거예요. 똑같은 도장인데. 왜냐하면 사람의 그 벌어진 일들이 새로운 거를 계속 추구하는 거는 사실 현실적으로 되게 어렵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내가 오늘은 이 취미를 했는데 내년에는 또 다른 취미하고, 이것도 좋은 방법인데 저는 쓰던 도장을 약을 다시 칠하는 방법을 좀 연구해 보고 싶어요.
음, 음,
개인적으로는.
음,
그러려면은 저 그거 잘하거든요. 똑같은 영화 여러 번 보기.
음,
똑같은 영화를 여러 번 볼 수 있는 이유는 볼 때마다 <laughs> 새롭거든. 한마디로 우리 저 영어로 brainwash가 된 거야.
음,
그러니까 싹 씻어버려요, 뇌를. 그러면 똑같은 거 가셔도 어?
재밌네?
음,
저는 약간 그런 쪽이에요. 예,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상상의 얘기입니다.
음, 음. 저는 어떤 <clears throat> 새로운 것들을 하라는 것은, 새로운 것들을 도전해보라는 것은, 이것은 어떤 수단의 문제예요.
음,
수단의 문제고 방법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제목이 아니라 소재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들을 찾아서 어떤 소재들을 찾아서 거기서 내 인생의 제목을 달자고 얘기인데, 어떤 것들을 이렇게 해철형이 늘 얘기하듯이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그 나이를 처음부터 그거 하나 몰라 라고 하는데, 내가 원하는 것들을 어떤 것인지 찾게 되면 그 소재 예컨대 나는 춤바람이 나고 싶다든지, 나는 느닷없이 UFC에 뛰어들고 싶다든지, 뭐 이런 소재를 찾게 되면 그 안에서 이거는 소재야.
네, 네,
그 안에서 계속 끊임없이 깊어지거나 그 안에서 티격태격하면서 이것들에 대한 고뇌가 길어지면서 삶 자체가 길어져요.
음,
그러니까 이것들을 단지 내가 이제 <clears throat> 예컨대 나 오늘 바둑 한번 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바둑 이제 18급 입문했어. 18급이 17급 쭉 가고 아마 1단하고 프로 1단 달기까지 있는 자기 삶에 있어서 형식적으로도 나가야 할 바가 많고 그 안에서 고민하고 고뇌돼야 될 내적인 부분도 굉장히 커요. 근데 이것이 해보다가 영 아니면은 다른 부분부터 다른 부분, 예컨대 뭐 UFC에 나가.
음, 음,
UFC가 이렇게 오는데 그냥 이렇게 치고받고 이렇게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라 어떤 내적인 호흡도 필요로 하고 요것들을 어떤 사상적으로 고치도 좀 필요하고 하면서 계속 깊어지는 것들이 달라지는 거예요. 깊어지는 것이 달라지는 거예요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이제 그러니까 이거 했다가 이거 아니면 저거, 이거 했다가 이게 삶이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거예요.
네, 음, 음,
예컨대 바둑 한번 더 보면은 뭐 바둑 뒀다가 에이 내일은 낚시하지, 이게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소재를 채택함으로써 그 안에서 깊어지는 것들이 나날이 달라지는 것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죠.
음.
제 삶이 간명한 이유가 사실상 거기에 있다고 봐요. 저는 이제 술 좋아하지 않습니까? 술이 나날이 좋아. 나날이 좋아. 그리고 가게에 손님이 없지 않습니까?
그건 중독이라 그러는 거잖아. 네.
나날이 실망해.
예.
이 적응이 안 돼.
그 저랑 비슷한 거네요. brainwash가 된 거야. 매번 새로워.
그리고 제가 지금은 그때만한 열정이 없지만은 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들, 어떤 우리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들, 삶에 대한 문제들, 삶에 대한 진짜 이야기는 무엇인가, 진실을 찾아가는 것들, 혹은 내가 진실을 그렇게 찾고 다니는 진실이 다가섰는데 그 진실이 결국 내 목을 치는 오이디푸스 컴플렉스 같은 것들, 그런 사람들에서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이것들이 같은 소재로 시작되어졌는데 그 층위는 계속해서 달라진다는 것들이죠.
음,
그러니까 일단은 뭔가를 택해라. 택하면은 그것들을 통해서 길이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하나 일단 찝어 타겟 잡아.
음, 음,
그 예를 들면 아주 그러니까 이 사람의 우리 진수 형의 하루를 우리가 약간 상상하면서 저녁에 한 3시간 있어 누워 있을 시간이 그거를 우리가 가정을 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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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해라 이렇게 딱. 네.
일단은 나는 이제 로맨티스트니까 그런 생각이.
네.
진수 형이 결혼을 했다 말다 했다 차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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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안 치면 더 좋지. 안 치면 뭔 얘기가 나올지 알죠?
뭐, 예, 예,
안 치면 더 좋은데 예컨대 이렇게 일을 하는데 가게에 어떤 마음에 드는 손님이 좀 와.
예. 네.
마음에 드는 손님이 오고 어쩌다가 한두 마디 섞게 되고 그러니까 나이 이제 50 다 돼서 어떤 연정 같은 게 갑자기 샘 솟는 거예요. 아, 전에 미처 없었던 그래 이런 감정이 있었지. 아, 20대에 그러곤 했었는데 감정이 샘 솟는 거예요. 근데 마냥 어떻게 뭔가를 할 수는 없어. 근데 하필 그 양반이 외국인이야. 근데 외국인이야.
음,
그러면은 자기가 영어가 안 돼.
네.
그러면은 얘기를 늘려보기 위해서 영어 학원에 다녀보는 거야. 영어 학원에 다녀보는 거지.
영어학원 가서 영어 배워온다고 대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뭐 계속 시도해보는 거지. <laughs> 아니 내가 학원 다녀서 뭐 영어를 뭐 잘하지 못합니다만은 한두 마디 하잖아.
아니, 어쨌든 서 작가님 말씀은 그런 시도를 해라는 얘기죠.
이건
예.
그리고 생활의 것들을 찾아라
예.
라는 거죠.
그 뭐
그러면서 그러다 보면은 영어를 계속 언어하게 돼서 언어에 대해서
결과는 아무도 모르니까.
그래도 그러면 사람이 일단 설레잖아. 사람이 일단 설레잖아. 나이 50 먹어서 설렌다는 것이 내가 옛날에 이 얘기 내가 그 저기 이제 21살 때인가 옛날에 여자친구하고 헤어지면서 참 못할 말을 했는데 3년을 연애하니까 질리더라고.
어,
그래갖고 이게 그 당시 내가 이제 좀 그랬지.
질린다고. 어, 그냥 그렇고 그런 놈이네. 예.
열했으니까 이렇게 내가 그때 참 여자친구한테 못할 말을 했어요. 그때 여자친구가 되게 성질 내더라고. 여자친구가 나이가 이렇게 내가 참 아니 최 사장님이나 할 법한 얘기를 했어.
뭐라 그랬는데요? 너 질려 이랬어요? 뭐라 그랬어요?
나 다시 설레고 싶다. 내가 그랬어 여자친구한테.
저는 와, 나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냥 그때 뭐가 쉬었나 봐. 내가 그 여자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헤어지라고 얘기를 하면서. 근데 그게 그만한 폭력일지는 나는 몰랐지. 그렇게 내가 무지했어요. 근데 설레는 일을 한다는 것은 특히 나이 50에 그렇게 설렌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
음,
근데 그것들은 주로 우리가 인류 역사가 끝날 때까지, 사람이 뒤질 때까지 끝나지 않는 것이 어떤 남녀 사랑에 대한 테마예요.
음,
근데 이 형에게 문득 설레게 하는 이성이 찾아온다면 생활이라는 게 금방 바뀔 수 있고, 그런 일이 못 벌어지지 말란 말이 뭐예요? 근데 그런 일 찾아왔으면 좋겠고, 만약에 결혼을 안 했거나 뭐 이렇게 이 자식 꽂고 이렇게 뭐 그렇다면은 그런 일을 찾아보는 것이 자기 삶을 영향가 있고 맛깔스럽게 하는 일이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네. 결국은 이제 사람, 새로운 사람?
아니면
<laughs>
새로운 사랑, 혹은 아까 얘기했던 춤바람이 나본다든가 바둑을 둬본다든가 낚시를 해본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주 오랜 세월을 통해서 검증이 됐어.
어, 아, 근데 지금 우리 저 코로나 때문에 조금 현실적 장애가 있잖아요.
네.
그걸 감안하고 얘기해 봅시다. 어디 돌아다니기가 좀 어렵잖아요.
바둑은 온라인으로도 잘 두고, 바둑 괜찮지.
그럼 바둑을 돌아?
바둑을 저도 한때 이제 뒀지만은 그 얘기 드렸죠. 바둑을 두다가 점심을 먹고 오면은 내가 점심을 뭘 먹었는지는 몰라. 이 안에서는 점심을 뭐가 입이 코로 들어간지 뭐라 그러는지 몰라. 다 바둑수만 생각하고 있어. 바둑이라는 게 그렇게 환장할 만큼 재밌었죠. 그리고 그 시기에는 바둑을 뒀다. 나는 그때 바둑이 그렇게 좋았다는 기억이 남아서 그것들이 어떤 형태로든 내 삶의 한 조각이 되고 있어요. 적어도 내가 바둑에 대한 글들을 그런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일부나마 쓸 수 있는 거고. 그렇겠죠. 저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내려놨다면은 나는 바둑에 대한 글을 못 쓸 거예요. 그때 바둑으로 인해 즐거웠던 시간도 없었을 테고. 사장님은 어떻게 뭘 권유하고 싶습니까?
사실 이거는 누구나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누구나 느끼는 그런 어떤 보통 이게 한 40대 넘어가면 심하게 느끼죠.
음,
보통. 근데 이제 저는 이거는 뭐 심리적인 문제에서 국한돼서 생각하면은 저는 작은 것들을 어제와 다른 것들을 조금 만들어 보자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맨날 가게를 12시에 열었어요.
음,
그러면 오늘 일부러 늦게 가.
음,
자기 죄책감이나 어떤 그런 감정이 느껴지잖아요.
음,
그것도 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어제는 밥을, 아니, 그러니까 어제 했던 걸 오늘 안 하는 거, 혹은 그러니까 사실 어제 안 한 걸 오늘 하는 거는 저는 쉽다고 생각 안 해요.
음, 음, 아,
그러니까 어제는 안 했는데 오늘은 새로 해야지.
음,
이 사람이 약간 이 진수가 약간 무기력해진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어제 안 한 걸 오늘 하라고 말을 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어제 하던 거 오늘 안 해버리는 거야.
음, 음, 그거 좋네.
뭐 어제는 내가 옷을 입고 밖에 나갔는데 오늘 옷을 안 입고 나가. 뭐 이렇게 이제 극단적인 농담이고요.
네, 음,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 지금 뭐 제가 얘기했듯이 일부러 지각해봐. 뭐 그런 거.
음.
뭐 그런 것이 일단 현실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있는 현실적인 방안이네요.
예. 그러면 예, 다른 모양의 타임라인이 도장이 찍히는 거지.
음, 음,
근데 이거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만성이 돼버리면 안 돼요.
음,
<laughs> 어제까지는 시간 맞춰서 가게 열었는데 오늘부터 시간 안 맞춰, 이거 아닙니다.
음, 음,
그냥 한번 그렇게 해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제 했던 거 오늘 안 해보는 거.
음, 음, 아,
뭐 저는 조금 그런 거. 근데 아주 작은 것들 있잖아요. 예. 내가 원래 뭐 맨날 하는 루틴들에서 조금의 변화를 계속 좀 주는 거죠. 근데 뭐 큰 걸 하면 안 돼요.
음,
그럼 생활이 망가지니까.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제는 우리 부인에게 사랑해라고 말했는데 오늘 안 해버려.
음, 음,
<laughs> 그럼 뭔가 또 막 오겠지.
음,
그럼 인생이 다 변하는 거 아닌가? 뭐 이렇게.
음,
그리고 저는 실제로 약간 그런 방법을 조금 스스로에게 씁니다.
음,
뭐 별건 아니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제는 내가 컴퓨터 이렇게 뭐 스마트폰을 하고 뭐 이렇게 아니 컴퓨터를 껐는데 잘 때 TV를 껐는데 오늘 안 꺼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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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 거를 자꾸 이거를 자꾸 가져오는 거야.
음,
그러면 뒤죽박죽 되는 거야, 이 타임라인 스탬프가.
음, 음.
그러면 예, 뭔가 다른 게 또 오고 이렇게 자꾸 이제 뭐 그런 방식.
그 안에서 지평선이 되고, 음, 음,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런 거밖에 없긴 해요, 사실 솔직히.
음.
예.
뭐 이제 혹여 지하철 타시면은 이렇게 원래 내려야 될 역에서 내리는 것보다 먼저 한번 내려보는 거, 늦게 내려보는 거,
뭐 일부러 한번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저는 강화되고 반복되며 서 작가님 얘기하시는 것도 있잖아요. 뭐 설레임 이것과 조금 닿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오늘은 괜히 지나가던 여자한테 말 한번 걸어보는 거야.
음, 음, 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과 또 연관이 그러니까 닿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아, 사실은 막 좀 무기력하고 현실이 이런데 무조건 다 그래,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일어나서 뭘 해야 돼. <clears throat> 그것도 맞아요, 현실적으로.
음, 음,
근데 저는 조금 자기 자신을 조금 소중히 여기는 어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얘기를 드린 겁니다.
음, 음,
어제 하던 거, 요만한 거 오늘 안 해버려.
음, 음,
그게 이렇게 이렇게 뒤죽박죽되게 한번 해봐.
음,
그래도 사실 뭐 인생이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요.
음,
근데 어느 정도 뇌를 자극하는 일종의 그런 거 아닌가?
음, 음.
뭐 이런 생각이에요.
즉시적인 효과가 있겠네요.
네, 이제 어떻게 살고 계신지를 정확히 모르니까 한번 이제 자기 하루 일과를 보시고 요거는 오늘 안 해도 크게 문제가 <laughs> 없겠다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음, 음,
예, 뭐 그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소소한 것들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보시는 게 어떨까 드네요.
음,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진수형의 사연이 얘기가 너무 길어서 <laughs> 오늘은 하나만 이제 하는데요.
음, 예, 음,
잠깐 다시 우리 정리를 해볼까요? 진수형 고민은 나이를 이제 내일 모레 50이요.
음,
시간이 너무 빠르게 느껴져요.
음,
누구나 그렇듯이. 이거 어떻게 하면 좀 심리적으로 길게 느낄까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서 작가님 그 의견 잠깐 정리해 주세요.
음, 음. 정리하자면은 가만히 있어서 나아진 것은 없다. 아까 말했듯이 노노니 기와라도 깨라.
네.
그리고 그것들이 힘든 일인 줄 알아. 근데 힘든 일이 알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나아가.
네네.
그리고 그걸 나아가는 그 과정 자체가 소중하다. 그리고 아까 약간 허무주의적인 관점에서 그래서 그들은 행복했다라고 끝나는 게 우리 인생이 아니야.
네.
그때부터는 또 다른 인생의 숨겨진 얘기가 시작될 것이다. 그 숨겨진 얘기를 찾고자 하자면은 지금 당장 just do it.
네. 그것은 이제 우리 인생 전문가의 의견과 좀 비슷한 의견이죠.
유사한 면이 있죠.
그분은 이제 조금 독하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죠.
유튜브도 보지 말고
그리고 뭔가를 하지 않으면 결국 도태되기 마련이다라는 마저도
지금 하는 일도 이제 안 좋아질 거야. 어쨌든 계속 해야 돼. 흐르는 물이 돼야 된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아요.
그렇죠.
안 그러면 썩어버리니까.
다만 우리 얘기들이 그렇지만 빤한 얘기를 어떻게 덜 빤하게 할 것인가 라는 얘기인데.
예, 저는 이제 약간 이게 사이드 디시 같은 느낌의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맨날 하던 거를 아주 사소한 거를 안 해봐 그냥. <laughs> 그래서 뭔가 뒤죽박죽 되는 느낌을 한번 받아보고,
저는 오늘 그 사이드 디시가 별미네.
약간 이거는 좀 제가 평소에 그렇게 <laughs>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별일 안 해도 이렇게 심각한 고민 정도로는 생각을 안 느끼고 살아요. 그냥 어제와 같은 오늘이지만 오늘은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약간 나름대로. 예. 그래서 그냥 뭐 사소한 것들, 어제 하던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안 해버리는 거. 새로운 걸 하는 건 힘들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건데, 새로운 걸 하는 게 가능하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좋아요. 짜잘한 거 새로운 걸 하시는 것도 오히려 그 효과가 더 크죠. 근데 그거는 이제 지금 약간 무기력한 가운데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반대로 하던 걸 안 해버려.
그렇죠.
뭐 이런 방법을 좀 추천을 좀 드려요. 예, 그래서 아무튼 우리 진수 형은 우선은 다 이렇게 살아요, 사실은. 네. 그렇지만 이런 고민을 하시고, 해답이란, 아까 우리 사장님처럼 답이란 건 없고 해결이 안 돼.
그렇죠.
예. 그냥 이렇게 하고 이 방법이든 이런 방법, 누구의 방법이든 시도하는 것 자체가 여기 답이 아닐까? 이 질문에 뭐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네.
예, 그 태도, 입장, 그 과정 속에서 우리 이야기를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저 뭐야, 작심삼일 이런 거 말 있잖아요.
네.
뭐 맨날 3일마다 한 번씩 하면은 뭐 그냥 저희가 네네 가져갈게요. 저희 하고 있어요.
저희 드려놓을게요. 저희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나중에. 자, 오늘 여기 강제 종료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감사하고요.
<laughs> 예.
아, 이걸 말씀드려야 돼.
아, 그걸 말씀드려야지.
예.
예.
저희 그 메일 주소, 이거 메일이고요.
예.
아, 여기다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나?
잘 안 보여.
그래요?
다 보인다, 보인다. 자, 됐죠?
네, 그 위, 아, 잠깐만.
예. 캡처하세요. 위에 거 메일이고요.
카톡,
밑에 아이디, 카톡 아이디입니다.
자, 한 번만 더 보여드립시다.
네, 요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다 사연 보내시면 됩니다.
나.
감사합니다.